야바이를 해야 돼요, 우리 앙꼬는. 우리 앙꼬 소고기를 삶았어요. 소갈비. 뼈는 여기 옆에 있고 살만 있어요. 이렇게. 여기에 소갈비에 뼈는 여기 있어요. 소갈비를 좀 삶았어요. 대표님 먹고 갔어요. 자, 우리 앙꼬 일어나. 일어났어. 자, 이렇게 보일까요? 이렇게, 이렇게. 보인다? 자, 오늘 앙꼬 얼마나 맞출 건지 앉아요. 또 얼굴이 더러워요. 자, 지지. 아우, 자, 우리 앙꼬 할류스타. 자, 일어나. 우리 앙꼬 누구다? 할류스타. <laughs> 자, 뒤로, 뒤로 좀만 가세요. 예, 뒤로 좀만 가세요. 뒤로. 여기 가서, 여기서 앉으세요. 예, 거기서요. 네네네. 아우, 잘하시네. 앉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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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이거. 지금 이게 여기 있어요, 소. <laughs> 이게 여기 있어가지고, 소. <laughs> 끓인 거예요. 있어가지고, 지금 계속, 앙꼬 기다려. 잡음이 들려요. 예, 왜냐면, 예, 다른 사람 지금 돌돌이를 켜놨더니 그게 소리가 다 들리는데 이 침은 괜찮아요. 우리 앙꼬는 할류스타 되려면은 이렇게 해야 돼요. 자, 저거를 앙꼬 요걸 맞추는 거예요. 자, 요 소고기 요걸 맞추는 거예요. 자, 할 수 있어요. 잘. 네. 자, 하나 먹고, 하나 먹고, 화이팅 합시다. 화이팅! 우리 앙꼬는 할류스타. 자, 자, 악수! 악수! 똥꼬 있어. 똥꼬, 똥꼬. 아이고, 똥꼬가 여기 있어요. 자, 앉으세요. 앉으세요. 자, 화이팅 합시다. 화이팅! 큰 걸 하나 주겠습니다. 에이, 요 비지하고 다 떼냈어요. 이게 될려나 모르겠네요. 왜냐면 이게 물기가 있어가지고 밀릴 수가 있어요. 자, 여기 있어요. 여기, 여기, 여기. 자, 여기 있습니다. 여기 앉고 쳐다보세요. 여기. 자, 시작합니다.
글쎄요. 우와. 안 보이네. 안 보이네. 좀 더 내려서. 좀 더 내려서. 오케이. 자, 앉으세요. 자, 앉으세요. 자, 잘 앉으세요. 여기가 이 따라다니 <laughs> 냄새가 여기에서 다 뱄어. 앉으세요. 자, 잘하셨어요. 박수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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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꽃가옷 입었잖아. 이렇게 입을 수가 없어요. 우리 한국. 오늘 꽃가옷 입었는데 아지 언니가 컨셉이 야, 이거 삐뚤어요. 지금 이 끈이 삐뚤어요. 자, 앉아. 뒤로 앉아. 앉아. 아이 잘했네. 아이 잘했네. 어찌 이렇게 이쁜지. 한 번 더 해봅시다. 한 번 더 해봅시다. 자, 세 판. 많이 넣어줄게요. 많이. 자, 여기를 여기다가 놓고, 여기다 놓고, 끝에다 놓을 거예요. 자, 끝에. 여기 있어요. 아이고, 아, 안 되겠네. 어씨, 오, 많이 줄려다 보니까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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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보세요. 여기. 자, 시작합니다. 틀렸습니다. 앉으세요. 앉으세요. 틀렸어요. 앉으세요. 냄새로 안 하기로 했습니다. 헤, 앉으세요. 앉으세요. 앉아요. 앉아요. 다시. 어딨어요? 어딨어요? 이건 반칙이지. 처음에 여기 봤잖아요. 그쵸? 이거는 반칙이에요. 냄새로는 안 하는 거 아니에요. 냄새로는. 예? 아셨죠? 앉으세요. 앉아요. 앉아야지. 에이, 참. 앉아. 아이고, 아이고, 오늘 꽃가옷도 입고 얼마나 이쁜지. 옷이 좀 틀어졌어요. 자, 이제 반칙 안 됩니다. 응? 반칙은 안 됩니다. 자, 여쭤봐요. 소고기 삶은 거. 소갈비. 자, 여기 있습니다. 자, 여기, 여기. 냄새로는 안 돼요. 자, 얘가 냄새로 하는 게 아니고 눈을 보시면 따라다녀요, 눈이. 여기 있어요. 여기, 여기. 자, 시작합니다. 시작합니다. 안고. 자, 자. 하기 싫어? 안 할 거야? 응? 뽀뽀. 자, 자, 자. 다시, 화이팅! 자, 여기 있네요. 자, 여기 있네요. 여기, 여기. 자, 시작! 그래서 진짜, 와, 눈 봤어요? 진짜 눈을 따라다녀요, 얘는. 눈 따라다녀요.
자, 앉으세요. 앉으세요. 앉아. 아이고, 아이고. 악수. 안고, 배꼽 어딨어? 배꼽, 배꼽, 배꼽. 아이고, 배꼽 여기 있네. 발은, 발 어딨어, 발. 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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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 여기 있어? <laughs> 발 여기 있어? 앉아. 자, 이거만 하고 이제 그만하자. 더워가지고. 앉아. 앉아야지. 앉아. 앉아. 이거만 하고, 그만하자, 이제. 어이구, 힘들어. 끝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자, 요거. 여기. 자, 침을 계속 흘리고 있어요, 우리 앙꼬가. 아싸. 침. 자, 시작합니다. 틀렸습니다. 자, 없죠? 안 돼요. 안 돼요. 앉으세요. 에헤이, 앉으세요. 어딨어요? 여기 있어요? 없어요. 앉으세요. 에헤이, 앉으세요. 에헤이, 더우니까 또. 앉으세요. 어? 여기 있어요. 먹는 거 아니에요. 안 먹었었잖아요. 앉아요. 앉으세요. 다시 시작. 다시. 자, 해봐봐. <laughs> 앉아, 빨리. 야, 잘 맞추라고. 앉아. 앉아. 자, 다시. 다시 하면 된다. 다시 하면 된다. 다시 하면 된다. 여기서 잘 보라고 그러니까. 여기. 여기. 더워도 봐야지. 자, 여기. 자, 안고 여기. 여기 있네. 안 할 거야? 까련이 줘야 되겠다, 그러면. 까련이 줘야 되겠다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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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자, 하이파이브! 하이파이브! 여기 있네. 자, 시작합니다. 시작합니다. 잘했습니다. 자, 인사를 합시다. 세 번은 맞췄으니까 인사를 합시다. 앉으세요. 앉으세요. 하나 남은 걸로. 앉아. 앉아. 아이고, 이쁘네. 앉아요. 자, 아이고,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많이 이뻐해주세요. 자, 안녕.